안녕하세요. 오늘은 아이스크림 토핑을 만들어 볼 건데요. 이건 진짜 준비물도 별로 없고 제가 빙수 만들고 싶어가지고 만드는 거고요. 우선 준비물은 물감, 어, 포스터 칼라보다는 여러 색이 있는 수채물감이 좋고요. 그 다음에 아이클레이, 아이클레이가 갈라짐이 없어서 아이클레이 쓰고요. 그 다음에 결을 표현할 이쑤시개, 집게는 너무 짝짝대가지고 제가 이걸 이쑤시개를 쓰겠습니다. 모데나도 괜찮은데 몰래, 모데나도 제가 이거 수제라서 첨토첨토로 만들어서 그런지 약간 갈라짐이 좀 있는 것 같아서 이렇게 만들어줘, 만들어 보겠습니다. 우선 이거 아이클레이인데 수제 아이클레이예요. 제가 영상 올렸을 거예요, 아마도. 제가 영상 끝난 다음에 고무줄로 묶었을 거예요, 아마도. 아닌가? 아닌가? 영상 한 다음에 했나? 아이클레이 다 쓰진 않을 거고요. 제가 두 개 만들 거거든요. 그래서 아이고, 세 개 양인데 이런 식으로 준비해주고 <clears throat> 제가 원래 오늘 갈비탕을 만들었어야 하는데 <laughs> 접시가 문제여서 내일은 꼭 갈비탕을 만들겠습니다. 갈비탕 만드는 방법은 알고 있는데 접시가 없어서. 네, 우선 자기 저는 원래 채색을 해도 되는데 전 조색을 할 거예요. 이렇게 하고 음, 무슨 색 할까? <clears throat> 빨간색이랑 주황색을 섞어볼까요? 그냥 주황색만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제가 갈비 만들었던 것처럼, 어머, 물 나온다. 얘도 물 좀 뺄게요. 어, 이제 나온다. 아, 이렇게 해주시고, 어구, 어머나, 어머, 손 다 묻어. <laughs> 이렇게 곳곳이 채색되면, 아, 조색되면 안 되니까.
아이고, 이런 색깔? 이거 하고 여기다 노란 색깔을 섞을까요? 노란색이 될 것 같아요. 지금 제가 이거 핸드폰 초점이 안 잡힙니다. 어머! <laughs> 피똥 싸는 소리? 어, 죄송합니다. 이렇게 조색을 하는데 색이 잘 안 돼. 이제 화면상에는 되게 노랗게 보이네요. 별로 안 노란데? 아우, 제발 싸, 싸는 소리 하지 마. 한 개만 만들게요. 지금 시간이 있을 것 같아서. 이거 이 노란색 아닌데? 노란색으로 보이나요? 이렇게 색 완성되었고요. 좀만 더 눌길까? 이렇게 됐어요. 약간 하얀색도 보이면서 노란색도 보이고 주황색도 보여요. 네. 우선 이거를 이렇게 동그란 색을 동그란 모양을 만들어주고 갈라짐이 안 일어나서 좋아요. 아이고, 죄송합니다. <clears throat> 이렇게 한 다음에 좀 이렇게 눌러주세요. 음, 이게 무슨 모양이냐면 뭐랄까 이런 모양, 그냥 그냥 이렇게 좀 바닥이 이런 모양 보여주고, 이거 이쑤시개 이렇게 윗결을 표현해주세요. 저 진짜 표현해주고 올게요. 이런 말 해보고 싶어요. 핸드폰이 안 돼서 문제지. 음, 이렇게 아이스크림 결을 다 표현, 표현해 주었습니다. 아이고, 이거는 어, 망고, 제가 망고 빙수를 지금 연구하고 있거든요. 연구까지는 아니고 뭐 망고 토핑도 안 만들었고 만드는 방법을 몰라서 그러니까 이렇게 되었습니다. 이게 애플망고색 같아요.
이런 색이 되었습니다. 이렇게.